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포잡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쿠팡 포장 용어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게 짧고 굵게 설명해 드릴 건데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알파벳 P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거는 이제 단프라 포장 단위이고요. 이제 크기나 형태별로 1P, 2P 등으로 이렇게 구분하고 있고, 가끔 박스 종이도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알파벳 T, T 같은 경우는 투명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고, 대표적인 게 세제나 이제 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B, 이제 이 B는 보통 이제 박스로 많이 되어 있고 가끔 이제 단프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기별로 2B, 4B, 29B 등으로 이렇게 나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OIC라고, 이거는 쿠팡에서 포장하지 않고 상품 자체 포장에 이제 운송장만 붙어있는 기프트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신선, 이 신선 같은 경우는 로켓 프레시 상품으로서 당일 배송 식품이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freshbag. 이제 freshbag 같은 경우는 환경보호를 위해서 사용하는 신선 상품을 담는 가방이고요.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배송을 받고 문 앞에 내놓으면은 이제 저희가 수거를 해갑니다. 자, 이상 이렇게 짧고 굵게 이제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뭐 이 외에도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아래 이제 댓글 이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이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